우리나라 문화 특성상 많이 질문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고향이 어디냐 하는 질문입니다. 특히 성인이 될수록 이 질문을 더 많이 받게 되는데요. 아직도 저에게 고향이 어디냐고 간혹 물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럼 저는 보통 어떻게 대답하냐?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네, 웃으셨지만 실제로 제가 서울에 살았거든요. <laughs> 네, 송파에 살면서 석촌호수에 산책도 가고 자전거 타고 한강도 가고, 네, 대학로에 연극도 보러 다니고 실제로 그랬습니다. 네, 실제로. 그리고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뭐가 있냐면 그 2호선을 타려고 기다리면 그 초록색 열차가 들어오면서 그 지하철역의 냄새가 생각이 나요. 스크린도어가 없던 시절에 저 멀리에서 그 2호선 열차가 들어오면 열차가 몰고 오는 그 먼지바람 같은 냄새가 있습니다. 그게 아직도 저는 생각이 나요. 조금 서울 사람 같나요? 네. 근데 제가 고향이 어디예요? 어디신가요? 그래서 서울 사람이에요 하고 말을 하면 다들 그냥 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그냥 고향이 어디예요? 물으면 아유 대전이죠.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아유 어쩐지 사람이 참 좋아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허허허 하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돌아서고 나면 기분이 묘해요. 예, 제가 좋은 건지 대전이 좋은 건지 약간 헷갈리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저는 어디 사람이냐라고 물으면 대전 사람 같아요. 제가 살았던 지역 중에 가장 오래 살았고 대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많이 알게 되었고 그래서 대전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도 서울에 가면 뭐가 있냐 저한테 묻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대전에 대해서 묻는 사람은 많아졌어요. 뭐가 맛있는지, 가면 놀거리가 뭐가 있는지, 볼거리가 뭐가 있는지 그런 질문을 늘 받게 되는데 누군가가 나를 인식할 때 그 사람이 어느 지역 사람인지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서 질문하는 게 달라지죠. 상대방이 나에게 궁금한 게 달라지고 요청하는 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의 대답도 달라지겠죠. 저는 사실 서울에 대한 답을 이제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지 않아요. 반면 제가 대전 사람이라고 주장하지 않지만 제가 여기 살고 있고 알고 있을 거라고 여기기 때문에 대전에 대해서 많이 묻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종류의 질문을 아마 많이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받아야 하는 또 다른 질문은 수많은 가치들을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를 보고 그리스도인의 가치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교회에 대한 질문을 우리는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어느 누군가가 어려움이 생기고 역경이 생기고 기댈 곳이 필요하고 신에 대한 의문이 들었을 때 그것에 대해 잘 알고 해답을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여러분이 되어야 하고 여러분을 떠올려야만 합니다. 그 사람이라면 이 질문에 대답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내 주변 사람들이 나에게 그런 질문을 해올까요? 여러분은 그런 질문을 받을 만한 그리스도인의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바울과 실라가 나옵니다. 2차 전도여행 중인 그들은 옥에 갇히는 일을 당하죠. 오늘 읽진 않았지만 바로 앞에 23절에 보면 심지어 그들은 매를 맞는 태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원어를 보면 그들이 맞았다, 쳤다라고 표현되는 이 표현이 단지 태형 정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불법적으로도 폭력을 가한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불법적인 폭력도 그리고 법적인 태형도 맞았습니다. 그리고 24절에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아주 깊은 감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발에 착고를 채웠다 하고 말합니다. 당시 이 착고는 양발을 양쪽으로 쭉 벌리고 있어야 하는데 아주 매우 괴로운 자세고 쉴 수 없는 자세죠. 이 바울과 실라는 가혹한 형벌을 받으면서 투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놀라운 삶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오늘 25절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아주 늦은 시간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든 죄수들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본문에 바울과 실라가 어떤 기도를 했고 어떤 찬송을 했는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기도와 찬양을 동시에 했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낙심했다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기도와 찬송을 했다고 그를 의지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모든 기도와 찬송은 옆에 갇혀있던 다른 죄수들에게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게 되죠. 옥터가 움직이고 굳게 잠겼던 문도 열리고 모든 죄수들을 메고 있던 것이 풀려지게 됩니다.
이 지진은 보통 하나님의 임재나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상징하죠. 구체적으로 언급되진 않지만, 오늘 본문에 언급되진 않지만 이 놀라운 초자연적인 현상은 그들의 기도와 찬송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유추하도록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7절에 간수는 자고 있다가 옥문이 모두 열리고 죄수들이 도망갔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간수가 이 죄인들을 잘 지키지 못해서 죄수가 도망갈 경우에 형을 대신 살거나 그 처벌을 대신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옥문이 열렸다는 것을 심지어 자다가 깨어 알게 되었으니 그는 미래도 없고 이제 죽은 목숨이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그는 칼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자 이를 안 바울이 다급하게 외치죠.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우리말에선 잘 표현되지 않지만 다 여기 있다는 말의 원어를 보면 바울과 실라뿐만이 아니라 모든 죄수들이 나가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죄수들도 이 초자연적인 역사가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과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안 것처럼 옥문이 열리면 모두 다 도망갈 법도 한데 그렇지 않고 모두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자 간수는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던 깊은 감옥으로 들어가 엎드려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여기서 선생으로 번역된 단어는 흔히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님 하고 불렀던 퀴리오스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아주 극존칭을 쓰면서 엎드려서 구원의 방법을 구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질문을 할 때 상대방이 내 질문에 대한 해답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대전 관저동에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어디가 좋은지 어디가 맛있는지 알 거라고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묻는 거죠. 이 간수는 매질을 당하고 착고에 묶여 갇혀있던 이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명이 달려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도망가면 자기가 죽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간수는 단순히 도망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고 기도하며 자살하려고 하는 자기를 멈추게 했던 그들에게 구원의 문제와 그 해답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이 너무나도 확실했기 때문에 엎드려서 극히 존중하며 그들에게 물었죠. 어떻게 해야 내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그리고 아주 명확하게 그들은 답을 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는 삶에서 어떤 질문을 받는 사람입니까? 주로 어떤 대답을 해주는 사람입니까? 맛있는 곳, 가볼 만한 곳을 대답하는 삶인가요? 저 사람이 대전에 오래 살았으니 많이 알겠구나 하는 확신으로 우리에게 질문하는 것처럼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에게 물으면 구원의 길을, 우리 삶의 목적을, 나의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있겠구나 하는 확신을 여러분 주변에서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삶의 목적을 잃고 낙심에 빠졌을 때, 더 이상 소망이 없고 내 삶의 이유를 알 수 없을 때 여러분을 보고 다른 사람이 궁금해하며 질문하고 또 답변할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사실 간수와 이 바울과 실라는 동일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들 앞에 닥친 상황은 조금 다르고 시간도 조금 다르지만 모두 죽음의 위기 앞에 처해 있었죠. 수없이 맞아서 아주 고통스러운 상태, 매우 불편한 자세로 깊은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 모든 죄수가 도망가 버려서 그 형벌이 자신에게 향하여 이제 곧 죽게 될 사람. 바울과 실라, 간수, 이 세 사람은 아주 비슷한 상태였습니다. 간수는 상황을 감당하지 못해서 스스로 죽으려 했죠. 그러나 너무나도 다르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고통과 죽음의 위기 속에서 그들이 늘 하던 삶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태도는 빌립보서에서 더 잘 확인할 수 있죠. 빌립보서는 옥중에서 쓴 서신이죠. 그는 옥중에 있으면서 빌립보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가 염려와 근심과 걱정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돌아서야만 한다. 내 삶의 태도가 현실의 문제와 내 앞에 닥친 장애물을 치우기에 급급한 게 아니라 도리어 감사할 줄 아는 삶이 되어야 한다. 바울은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에 갇혀 있어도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었죠. 바울이 진정한 현실을 생각했다면 옥문이 열리고 결박이 풀렸을 때, 모든 죄수의 결박이 풀렸을 때 사람들을 선동해서 혼란스럽게 하고 같이 그 감옥을 탈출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현실적인 삶의 방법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 나라와 그 구원의 길을 전하는 데 가장 중점이 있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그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바울의 고백이 이렇게 나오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반대로 간수는 어땠습니까? 아주 일반적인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죠. 문제가 나를 압도해서 더 이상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 피해서 도망도 가보지만 결국 죽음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간수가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에 짓눌렸을 때 누구나 누구나 보통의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보통의 사람이 하늘의 소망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을 때 문득 그 참을 수 없는 궁금함, 구원을 향한 갈급함이 솟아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나는 같은 삶의 문제에 짓눌려 도저히 일어설 수 없는데 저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그 비결이 무엇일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으리까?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길 원하십니다. 보통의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우리가 누리고 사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궁금증을 가지고 나아오길 원하십니다. 삶에 지쳐서 쓰러져가는 사람들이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비추는 그 빛을 보고 다시 일어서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을 얻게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십니다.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궁금해할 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믿으세요. 그게 내 삶의 비결입니다. 그게 내 문제에 대한 유일한 답입니다. 우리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제는 어땠습니까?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는 데 익숙합니다. 문제가 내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공부를 하고 취업을 해야 되고 집안일을 하고 직장에 다니고 자녀의 결혼 문제, 건강 문제, 여러 가지 현실 앞에 염려하는 데 우린 익숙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염려에 매몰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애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감옥에 갇힌 그때에도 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익숙한 대로 염려하고 걱정하는 삶을 계속 살아가면 우리 주변에서 교회가 무엇인지 예수가 누구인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익숙한 대로 염려하고 걱정하는 말들만 내뱉고 불평과 불만이 가득 차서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도 없고 찬양과 기도하는 삶이 없다면 우리에게 묻는 건, 우리 주변에서 우리에게 묻는 건 맛집과 유능한 병원밖에 없습니다. 지난 제주 선교를 갔다 오면서 제주의 1호 순교 목사님이신 이도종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들었습니다. 제주 4.3 사건이 일어나던 그 시기에 교인들을 돌보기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나선 이 이도종 목사님은 무장폭도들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그는 이미 죽은 목숨이라는 것을 깨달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목숨을 구걸하기보다 가지고 계시던 성경책을 주시면서 이제 나는 이 성경이 필요 없으니 꼭 읽고 나중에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 말씀을 남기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기도하는 그 모습 그대로 구덩이에서 생매장을 당해서 순교하셨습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 아니 우리 삶의 죽음이 아니더라도 우리 앞에 찾아오는 문제 앞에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믿는 그 정체성은 그 위기에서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간수처럼 포기하고 마십니까? 염려하고 걱정하십니까? 예수를 믿는 것, 구원받은 삶을 산다는 게 뭡니까? 죄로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자녀됨을 얻고 그 풍성하신 은혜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서도 누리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을 믿고 누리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염려에서 감사로 우리의 삶의 태도를 바꾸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현실에 발을 딛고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며 애쓰고 살아가긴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를 증인으로 들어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든 권세, 죽음까지도 물리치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담대히 걸어가는 삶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증인된 삶을 살도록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고 교회를 나타내길 원하십니다. 똑같은 어려움이 닥쳐도 하늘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찬양할 때 어둠 속에서 우리를 보고 구원의 길을 발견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 물을 겁니다. 어떻게 하여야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답할 때를 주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고 마지막 32절의 말씀처럼 주의 말씀을 전하는 기회를 얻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여러분의 빛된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궁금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을 찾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나의 삶의 태도를 돌아보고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기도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선포하게 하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